예, 진보신당 부산시당 위원장 김영희입니다. 오늘은 후쿠시마 원전 사고 이후 일주기를 맞이해서 우리 부산 시민들이 탈핵을 위해서 이 자리에서 실천하고 행동하기 위해서 모였습니다. 그렇죠? 예, 저도 부산 진보신당을 대표해서 여러분과 함께하기 위해서, 여러분과 실천하기 위해서 이렇게 왔습니다. 거슬러 올라가면 구소련의 체르노빌 핵사고가 터지면서 핵에너지가 더 이상 우리의 대안에너지가 아니라는 것을 만천하에 알렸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인류는 거기서 교훈을 얻지 못했습니다. 비로소 작년 일본의 3월 11일 후쿠시마 핵사고를 통해서 다시는 이런 비극이 일어나면 안 되겠다고 생각해서 전 세계가 정책 전환을 이뤄내고 있습니다. 독일의 보수당 정권, 기민당 정권이 수명 연장을 하다가 연장을 포기하고 원전 2020년까지 포기하겠다고 정책 전환을 발표했습니다. 중국도 핵발전소를 계속 짓겠다고 했지만 그 심의를 포기했습니다. 멀리 갈 것도 없습니다. 일본은 2050년까지 핵에너지는 더 이상 대안에너지가 아니라는 것을, 일본 국민을 다 죽이는 그런 핵에너지는 안 된다는 것을 밝히고, 이제는 2050년 이후에는 핵에너지가 아니라 다른 에너지로 전환할 것을 법으로 공표했습니다. 하지만 우리 지금 대한민국의 현실은 어떻습니까? 이명박 정권은 그렇게 변하는 세계의 정책 전환에도 불구하고 계속 핵에너지를 고수하고 심지어 다른 나라에까지 핵에너지를 수출하는 그런 데 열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 국민을 위한 것입니까? 우리 인류를 위한 것입니까? 도대체 세계에 나가서 부끄러워서 얼굴을 들 수 없게 만들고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위험사회에 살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부산 시민 360만 인구입니다. 고리에서 30km 이내 반경에 320만이 살고 있습니다. 320만의 생명을 담보로 이런 도박을 펼치고 있는 대한민국 정부, 부산시, 더 이상 우리가 용납해서도 안 되고 용서할 수도 없습니다. 우리 부산 시민이 일어나서 탈핵과 고리 1호기 연장을 즉시 포기할 것을 행동으로 보여줘야 할 것 같습니다. 여기에 모인 시민들은 맨날 모이는 그런 시민이 아닙니다. 탈핵을 위해서 대안에너지, 자연 풍력에너지나 태양광 에너지 얼마든지 우리가 투자해서 핵에너지보다 더 저렴하게 재생에너지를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만천하에 알려내고 그것이 정말로 우리 인류의 미래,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책임질 수 있는 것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마음을 모아서 실천하기 위해서 여기서 모였습니다. 저는 다만 여기서 한마당 행사로 그칠 것이 아니라 우리 부산 시민의 목숨을 정말 책임질 수 있는, 그럼 책임지는 그런 시민들로서 거듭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였고 행동을, 실천을 조직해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끊임없이 실천하고 투쟁하고 행동하는 자의 미래만이 우리의 미래를 책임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누군가가 우리의 미래를 책임질 수 없습니다. 우리 스스로가 책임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진보신당도 여기에 모인 여러분과 함께 끝까지 탈핵을 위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하루 속히 빨리 탈핵하는 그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탈핵 없는 세상, 핵 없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열심히 행동하고 투쟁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